글쎄 이거를 이 헌재 판결이 지연되고 이런 등등의 일종의 이상징후에 이재명만 죽이면 된다. 이렇게 조금 같이 이렇게 엮어서 보기에는 조금 무리한 측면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. 예를 들어서 26일 날 우선 순서가 26일 날 이재명 대표 항소심, 공선법 항소심 판결 후로 미뤄진다.
예.
이게 이재명 죽이기냐 하면은 꼭 그렇지는 않거든요. 예를 들어서 24일 날 헌재 판결이 나고 26일 날 항소심 판결이 나서 유죄가 났다. 그거나 26일 날 이재명 항소심 판결이 나고 그 뒤에 헌재 판결이 났다.
예. 예.
이거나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래서 조금 무리한 감이 있고요.
예. 사실 방금 말씀 듣고 별 차이는 그 선고 날짜는 이제 뭐가 앞뒤로 나든지 별 차이는 없어도 보이긴 합니다. 지금 김민석 수석 최고위원의 발언 중에 숨어있는 의도는 보니까 아까 최재성 전 청와대 정무수석께서도 뭔가 정치적 영향력이 작용하고 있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이재명 대표의 그 재판부에도 어떤 정치적 영향력이 작용해서 거기에 따른 선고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우려를 하는 것 같아요.
저는 뭐 꼭 그렇지는 않다고 봐요. 그리고 오히려 저 개인적으로는 이재명 대표의 공선법 1심 판결은 아무리 봐도 이해할 수가 없어요. 그게 과연 100만 원 이상의 피선거권이 박탈될 정도의 집행유예 판결을 내려야 될 사안인지에 대해서는 판결문을 봐도 이해가 안 가요. 그러면 오히려 정상적이라면 항소심에서 26일 날 내일 오히려 1심 판결과 다른 내용이
예.